자, 오늘 토라 포션이 뭐죠? 네, 베레시트예요. 그런데 여기 앞에 베이트가 있죠. 베이트가 앞에 오면 뭐라 그랬죠? 뭐뭐 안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거 레시트는 뭐예요? 레시트, 그 다음에 베이트예요. 그래서 베레시트예요. 그러면 레시트는 뭐라 그랬죠? 처음, 시작 이란 뜻이 있어요. 베레시트가 저기서 뭘까요? 시작하셨습니다. 누가? 하나님이 무엇을? 하늘과 땅, 하늘천 땅지예요. 하늘과 땅을 창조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저것은 땅과 저 스카이 하늘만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문자적으로 보면 땅과 스카이 하늘로 보여요. 그런데 저 안에는 놀라운 비밀이 있어요. 우리는 알고 있지만 여러분이 누군가에게 설명하고 전할 수 있을 때까지 우리가 되새김질하고 새겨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야훼께서 시작하셨습니다. 그 뜻이에요. 그런데 시작하셨는데 그 시작을 뭐라 그러냐면 창조라 그래요. 야훼 하나님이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창조입니다. 그렇죠. 시작했습니다. 근데 창조를 뭐라고 해요? 바라. 창조, 바라. 우리 히브리어를 한번 다 같이 시작. 베이트, 레시, 알레. 시작하셨습니다. 이거는 창조하셨습니다 뜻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시작하셨대요. 근데 무엇을 시작하셨냐면 바로 창조를 시작하셨대요. 창조가 뭐냐면 이게 뭐예요? 아들이 누구예요? 그렇죠. 아들 예수님, 예슈아, 신성, 알렙이죠. 신성. 하나님이 시작하셨어요. 누구를 시작하셨어요? 예수님이 나타나도록 시작하셨대요. 태초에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그건 뭐예요? 하나님이 시작하셨대요. 누구를 나타내시도록? 예슈아를 나타내시도록 시작하셨다는 거예요. 그 예슈아를 어디에서 나타나시는 거예요? 하늘에서도 나타나시고 땅에서도 나타나시게 하신 거예요. 아멘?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어떻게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온통 모든 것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요한복음 1장 1절로 가볼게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저기도 태초가 나오죠? 저기 태초도 뭐예요? 베레시트예요. 시작에 무엇이 계셨대요? 말씀이 계셨대요. 이 말씀이 뭐냐면 저기서 뭘까요? 다, 바르예요. 아들. 그게 뭐냐면 똑같이 요한복음에서도 뭐냐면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이제 아들이 시작됐는데 요한복음에서는 뭐냐면 아들의 문이 열렸다는 거야.
예수님이 오심으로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더 알 수 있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무엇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그래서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더 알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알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와 더 가까워지는 문이 열렸습니다. 말씀이신 예수와 누구와 함께 계셨어요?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래서 말씀은 곧 뭐다? 하나님이시라. 예슈아다. 그 결국은 뭐예요? 창세기 1장 1절과 요한복음 1장 1절이 같아요. 2절 한번 가볼게요. 모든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이 어떻게 해요? 누가 만드셨다는 거예요? 아들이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해가 됐죠? 만들었다는 거, 아들이 만들었다 뭐예요? 창조죠. 결국은 뭐냐면 시작됐네 우리 주님의 능력이 나의 삶을 다스리고 새롭게 하네. 이게 뭐냐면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의 삶 속에 예수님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쉐미니 아제레를 배웠어요. 그게 뭐예요? 예수님 아닌 것들, 작년 한 해 동안에 예수님이 아닌 것들, 내 삶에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았던 것들을 다 끊어버리고 다시 예수님이 나타나는 삶으로 우리가 시작해서 오늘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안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에게 두려움이 없고 안식과 평안이 있는 거예요. 그 예수님 안으로 오늘 들어가는 또 다른 새로운 시작이에요. 아멘. 기억하세요. 베레시트, 바라, 다바르. 아멘. 그리고 4절 한번 볼게요.
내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맞아요. 이 안에 말씀 안에 무엇이 있어요? 생명이 있어요. 그렇죠. 생명이 있고 또 이 뭐가 있어요? 빛이 있어요. 이 빛은 첫째 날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셨죠. 그 빛하고 똑같은 단어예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의 빛이세요. 그래서 말씀이신 예수님을 가까이 하려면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요? 네, 말씀이 있는 토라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베레시트는 토라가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안에서. 우리가 말씀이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려면은 토라 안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생명을 얻게 되고 빛을 얻게 되는 거예요. 생명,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이세요. 그리고 빛을 얻게 돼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계속 창조되는 거예요. 나타나시는 거예요. 아들이 나타나는 삶이에요. 그래서 베레시트로 또 우리가 베조트 하브라카까지 누가 나타나야 돼요? 빛 대신 예슈아가 나타나야 돼요.
오늘은 토라포션 여기 잠깐 서두만 하고 목사님 하나 이제 여러분께 부탁드리고 갈게요. 빛을 나타내려면, 이렇게 빛을 비추려면 이제 우리 메노라를 한번 가볼게요. 무엇이 필요해요? 등잔이 있어야 되죠. 불을 켤 수 있는 도구가 필요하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죠? 기름이 필요해요. 그런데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누구가 나와요? 네, 열처녀가 나와요. 그런데 이 열처녀의 공통점이 뭐냐면 너무 피곤해갖고 자고 있어요. 아, 신랑이 언제 오지? 결혼식이 시작될 텐데 하다가 너무 피곤해서 다 자고 있어요. 이게 공통점이에요. 그런데 다 잠자고 있어요. 너무 피곤해갖고 기다리다 지쳐가지고. 이들의 또 공통점이 있어요. 뭐냐면 뭐가 있어요? 등잔이 있어요. 불을 밝힐 수 있는 도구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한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무엇이 다를까요? 5명은 계속 불을 켤 수 있는 기름이 있었는데 5명은 뭐가 있어요? 기름이 없어요. 계속 불을 밝힐 수 없어요. 신랑이 올 때 기름 구하러 가버렸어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교회 헤브론의 여러분의 가정이 예수님 오실 때 기름 구하러 가는 가정이 될 것인지, 아니면 기름이 계속 준비되어서 신선한 기름이 있어서 예수님 오실 때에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는지, 이것은 기름의 문제예요. 기름은 무엇을 통해서 얻을까요? 기름은요, 성령의 기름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성령님의 성령을 기름이라 그러고 또 그런 성령을 그렇게 표현을 해요. 그런데 그러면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기름으로서 채워지려면, 성령님이 기름으로서 채워지려면 그냥 채워지는 게 아니에요. 기름은 어떻게 채워질까요? 성령의 기름은요, 아무 데서나 채워지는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예배 안에 뭐가 있어요? 말씀, 기도, 찬양, 이런 걸 통해서 기름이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름이 채워질 때에 예수님 앞에 우리가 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베레쉬트 하면서 여러분 따라해 보세요. 신선한 성령의 기름을 계속 공급받기 위해서 예배의 자리에 서자. 그래서 오늘 숙제 내는 거예요. 예배에 더 성령의 기름을 구하고, 두 번째로는 제가 요번 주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이런 기도를 했는데 여러분 부모 세대가 기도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 아이들이 늘 언제나 태도가 안 좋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왠 줄 아세요? 그리고 어른인데도 태도가 안 좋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리의 삶의 태도가 안 좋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그게 감사가 없기 때문이에요. 감사하는 사람은요, 태도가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에게만 유일하게 태도가 안 좋아요. 요번 초막절에 가족들이 모여서 부모가 먹여줄 수 없는, 부모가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 부모 주심에 감사하고, 부모가 있지만 병들어서 자녀들을 먹일 수 없는 상황에 있어요. 그러면 아이들이 나가서 그 병든 부모를 먹이는 집도 있어요. 열방 가운데는. 그런데 부모가 계시고 부모를 통해서 먹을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아요. 집이 없어서 오갈 데 없어서 난민으로 떠돌아다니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집을 주셔서 가족이 모여 살 수 있도록 하심에 대해서 감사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감사가 없는 집에는 늘 언제나 태도가 좋지 않기 때문에 소리가 나요. 아름다운 소리가 아니라 듣기 거북한 소리가 나요. 그리고 감사가 없는 그 집에는 태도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한 가지 부탁합니다. 올 한 해 동안 적어도 한 가지 이상 가족들이 예배 드릴 때 감사한 것들을 나누세요. 그리고 아이들에게 감사를 가르치세요. 아이들이 밥상에서도 감사할 줄 몰라요. 감사합시다.